수면장애에 좋은 음식과 생활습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수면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로 인해 수면장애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장애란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거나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수면장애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치며 심각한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수면장애를 개선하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식단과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지금부터 수면장애에 좋은 음식과 생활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수면장애에 좋은 음식. 수면장애에 좋은 음식은 수면을 유도하거나 촉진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음식입니다. 예를 들어 아미노산의 일종인 트립토판은 뇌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성분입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우유, 바나나, 칠면조, 호두, 아몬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수면 전에 섭취하면 수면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 마그네슘, 철, 엽산 등의 무기질이 풍부한 음식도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고 신경 전달 기능을 도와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우유, 치즈, 요구르트, 시금치, 샐러리 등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아몬드, 호두, 콩, 씨앗, 곡류 등이 있습니다. 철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쇠고기, 닭고기, 고등어, 귀리 시리얼 등이 있습니다. 엽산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채소, 과일, 콩, 견과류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수면 장애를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수면 장애에 좋은 생활 습관. 수면 장애에 좋은 생활 습관은 수면의 질과 양을 향상시키는 습관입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만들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신체 시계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신체 시계는 우리가 일정한 시간에 수면을 취하고 일어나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불규칙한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으면 신체 시계가 혼란스러워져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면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을 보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방해하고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식사 습관을 가지는 것도 수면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수면 전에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식사는 과식이나 고탄수화물 식품의 섭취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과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특히 카페인이나 알코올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수면장애에 좋은 음식과 생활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면장애는 우리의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개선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장애에 좋은 음식은 수면을 유도하거나 촉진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음식입니다.
트립토판, 칼슘, 마그네슘, 철, 엽산 등이 풍부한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수면 장애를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수면장애에 좋은 생활 습관은 수면의 질과 양을 향상시키는 습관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 편안한 수면 환경, 스트레스 해소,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수면을 위해 필요한 조건입니다. 이러한 음식과 생활 습관을 통해 우리는 건강한 수면을 취할 수 있고 건강과 행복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